인사하세요. 네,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네. 어느 슈퍼마켓에 예, 햄하고 어, 소세지가 어, 이렇게 칸칸이 나란히 예, 누워 있습니다. 그때 햄이 예, 소세지한테 말해요. 야, 소세지, 이 형님이 어, 더 비싸고 더 잘 팔리고 그러니까 너 나한테 형이라고 불러라. 어, 그랬어요. 어, 소세지가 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어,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소세지가 형이라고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소세지가 다시 말합니다. 야, 너 소세지 어, 빨리 나한테 형이라고 안 불러? 자꾸 그러니까 소세지가 입을 열어서 예, 불렀어요. 햄요. 그러고. 경상도에서 형을 부를 때 햄요 하고 부르더만. 그러니까 이 의미는 뭐냐면 세상에 사는, 발붙이고 사는 사람들은요, 어, 높임 받기를 원한대요. 네. 노래에도 보면 오늘 밤 주인공은 누구야? 나야 나 막 하는 노래가 인기를 끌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어, 주인공이 되고 싶고 어, 높임 받고 싶고 어, 하는 그러한 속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높임 받으라고 했어요? 섬기라고 했어요? 네, 낮은 자리에 있고 높은 자리에 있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높아지려고 하는 것도 여러분 아, 욕심입니다. 그것도 교만이고 탐욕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욕심을 물리치시고 예수님 따라서 겸손한 자리에 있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은 탐욕은 뭐다?
우상숭배.
우상숭배다. 탐욕은, 욕심은 우상숭배입니다. <clears throat> 지혜의 왕 하면 솔로몬이죠. 솔로몬은 전반기 때 하나님께 순종하고 다윗왕처럼 하나님 법도를 따라서 살 때 이스라엘이 잘 됐어요. 그죠? 근데 후반전 나이 먹어서는 하나님보다도 그 후궁들이 몇 명이나 된다고 했어요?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성경에는 천 명이 넘는 걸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후궁이 예뻐가지고 애교 떨고 막 그러면 뭐 하나 지어줘요? 그 나라의 그 우상 신전을 하나 지어주고, 또 뭐 다른 후궁이 더 예쁜 짓 하고 그러면 거기 가서 또 절도 하고. 다윗처럼 살아요? 아니면 사람의 그 욕심대로 살아요? 사람의 욕심대로 이렇게 끌려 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어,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네가 내 명령을, 내 법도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너에 대해서는 다윗에게 약속한 게 있어서 어, 나라를 찢지 않겠지만 너 아들 때에서는 나라를 찢어서 나눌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 죽어요, 안 죽어요? 아무리 지혜로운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두어놓은 그 세월은 어쩔 수가 없어요. 죽습니다. 그 아들이 르호보암 왕이 이제 왕위에 올랐죠. 근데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 백 퍼센트 나라가 나뉩니다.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북쪽에 열 지파를 나눠서 주고 남쪽은 유다, 베냐민 지파를 나눠서 남유다 그렇게 나눕니다. 이 여로보암 사실은 누구의 신하냐면 솔로몬의 신하예요. 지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왕이 됐냐? 그게 아니고 솔로몬이 뭐예요? 우상숭배.
우상 숭배하면 여러분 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우상.
우상 숭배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또는 물속에 있는 것 어떤 것에도 우상을 만들지 말며 그것에게 절하지 말며.
아멘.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이시냐면 질투하십니다. 질투는 아무에게나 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요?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질투합니다. 사랑하니까 질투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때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우상숭배할 때 이 여로보암에게 찾아가서 어, 어떻게 말을 하냐면 <clears throat> 천을 이렇게 찢어요. 찢어가지고 열 개를 주고 두 개는 자기 손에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의 열 지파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실 것이다. 우상숭배하고 있을 때 그렇게 이제 예언을 한 거예요. 근데 실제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예언을 하기를, 자, 네가 아, 다윗 왕처럼 따라서 어, 내게 순종하고 내 법도를 지키고 그러면 너희 집이 견고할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주여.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대대로 네 후손 때에 왕이 예, 태어날 것이다 그 말이죠.
할렐루야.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반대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솔로몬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을 통해서. 자, <clears throat> 이 여로보암은 지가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됐어요? 아니면 <laughs> 솔로몬이 우상숭배하는 바람에 어부지리로 왕을 얻었어요? 어, 세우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모든 게 여러분 본보기가 있죠. 여러분도 본보기가 있죠.
네.
저 사람은 따라해야지. 저 사람은 절대 따라하지 말아야지. 그런 본보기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사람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욕심을 부립니다. 가만히 보니까 성전은 어디 있어요? 예, 북이스라엘에 있어요? 아니면 남유다에 있어요? 예, 거룩한 성전은 자기 나라에 안 있고 어디 있어? 밑에 나라에 있네? 지 나라예요? 아니면 저 르호보암의 나라예요? 예. 근데 예배는 어디로 들어가요?
그렇지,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자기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니까 여러분 사람의 속성도 시기 질투가 있습니다. 질투가 나요, 안 나요? 안 나는 것 같네, 여러분. 내 거 아니라고. <laughs> 질투가 나요. 신경질인 거예요. 아니, 우리 백성이 왜 저 남유다로 가는 거야? 왜 성전이 저 밑에만 있는 거야? 어? 아, 그 짜증이 막 신경질이 나가지고 참 사실은 어, 이, 이 왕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여러분 어, 기뻐해야 돼요? 싫어해야 돼요? 기뻐해야 되죠. 예, 기뻐해야 되는데 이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왕은 야, 이러다가 이게 다윗의 집이 흥하겠다. 우리 백성들이 그쪽으로 내려갔다가 그쪽에 여론에 밀려서 다시 르호보암 그쪽 왕을 지지하고 이 백성이 나를 죽이고 하고 나라가 넘어가겠구나라는 불안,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좋아하는 것을 따라하지 않으면 불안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하면 마음에 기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하면 뭐가 기쁘다고요? 내 심령이 기뻐요. 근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면 뭐가 괴로워요? 마음이 괴로워. 마음이. 이게 척도입니다. 우리 심령이 평안한가 하면 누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 우리 마음이 막 괴롭고 힘들고 그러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내가 분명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그게 내 심령에 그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의 그 줄자예요. 줄자. 재보시기 바랍니다. 재보시면 딱 맞아, 딱 맞아. 자, 여로보암 왕이 마음이 괴롭고 불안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하는 계획, 좋아하는 일을 하려고 할까요? 싫어하는 일을 하려고 할까요? 싫어하는 일. 자, 그래서 신하들을 모았어. 야, 이거 큰일 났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나라를 주었는데 남유다로 우리 백성들이 다 가야? 어떻게 할까? 그래갖고 합의한 게 뭐냐면, 그러면 신을 만들자. 뭘 만들자? 신을 만들어서 베델하고 단에다가 그 신을 두자. 그래갖고 합의를 했어. 합의.
왕도 뭐가 필요해요? 명분이 필요해요. 신하들의 합의를 이루어내서 합의를. 그럽시다. 저그들도 그 벼슬하고 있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왕의 말대로 해, 합의를 해줬는데, 자, 이스라엘아 너희의 신이다 하고 내놓은 게 뭘까요? 뭘 것 같아요? 까맣네? 예. 따라합니다. 금송아지. 어디에서 많이 본 거예요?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많이 본 그런 송아지를 하나는 단에 두고 하나는 베델에다 두고, 그 남유다와 가까운 데 하나 두고 저 끝에다 하나 두고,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사람은 위에 가든 밑으로 가든 거기 가서 어, 제사를 드리면 돼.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는 너희의 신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벼락 맞을 일이에요? 칭찬받을 일이에요?
사랑하고
예, 야, 불안하죠. 뭐가? 보고 있어도 뭐가 불안하죠? 불안합니다. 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지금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곳곳에 산당을 두어요. 산당을 두어가지고 온갖 신들, 아세라 신당, 바알 신당, 뭐 몰렉 신당 둘 뿐만 아니라 또 스스로 무엇을 두냐면 제사장을 세웁니다. 제사장은 누구만 세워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어디 가문에서만 세워요? 레위 가문에서만 세웁니다. 돈 받고 그냥 제사장 세우는 거예요. 자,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욕심대로 사는 거예요? 욕심대로. 여러분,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탐욕은 우상숭배예요. 다윗처럼 안 사는 거예요. 다윗은요, 물론 중간에 그 성적인 탐욕을 부린 적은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렸어요.
아멘.
근데 이 여로보암은 직접 만들어 놓고 지가 가가지고 분향도 하고 제사도 드리고 그리고 제물도 태우고 누구한테요? 하나님에게요? 금송아지한테요. 벼락 맞을 것 같아요? 칭찬받을 것 같아요? 벼락 맞을 것 같죠. 자, 그러니까 아히야가, 아히야 목사님이 다시 나타납니다. 너는 <clears throat> 그 전에 왕들보다 더 나쁜 놈이다. 응?
나를 배반하고 다른 신, 우상을 만들어서 나를 분노하게 하였다. 여기서 나를 이란 그 단어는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히야를 통해서 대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너희 집안에 벌을 내릴 것인데 너희의 노예나 뭐 자유인이나 할 것 없이 남자는 모조리 다 죽일 것이다. 쓰레기처럼 불태워 죽일 것이다. 집안에서 죽으면 개들이 와서 먹을 것이고 들에 가서 죽으면 새들이 와서 먹을 것이다. 자, 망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부흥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망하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 여러분 망합니다. 다윗처럼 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잘되게 부흥되게 해주십니다. 성도는 순종합니다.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처럼 순종하시고 전반기에 솔로몬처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후반기에 솔로몬처럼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그 아들 나답 때에 그 삼 년 딱 됐는데 바아사라는 그 혈통이 아닌, 여로보암 혈통이 아닌 신하가 그 여로보암의 아들을 죽여버리고, 그리고 지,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남자들은 모조리 싹 도륙을 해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겁니다. 여러분, 탐욕은 뭐라고요? 우상숭배. 탐욕은 망합니다. 욕심은요, 여러분, 죄를, 죄는요, 사망을 낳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다윗처럼 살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죄인이고 죄를 짓고 그러지만 될 수 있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욕심은 자신을 망하게 합니다. 톨스토이 단편에 그 사람은 땅이 얼마만큼 필요한가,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라는 그런 제목이 있습니다. 거기에 바음이라는 농부가 있는데 이 사람도 열심히 살아서 부동산이 좀 있어요. 근데 그 책 내용이에요. 소문에 들려오기를 참, 어, 돈을 주고 땅을 살 수 있다. 어, 땅을 살 수 있는데 어, 어떻게 살 수 있냐면 돈을 얼마 내면 <clears throat> 자기가 갖고 싶을 만큼의 땅을 어, 어떤 규칙에 의해서 땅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해 뜰 때부터 뛰든지 <laughs> 걷든지 뭐 비행기를 타든지 해가지고 막, 근데 그때 비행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아무튼 자기가 걸어서 밟는 땅을 어, 자기가 다 가질 수 있대요. 단지 조건이 있어. 출발한 데서 그 밟아서 쭉 가가지고 해지기 전에 그 출발점에 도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돈을 내서도 돈도 뺏기고 모든 것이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천천히 걸어갈까요? 어, 조금 조깅할까요?
뛰어요.
그래서 뛰어가죠. 얼마큼 뛰어갈까요? 여러분 땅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죽으라고 뛸 것 같아요.
엄청 뛰어요.
근데 이 바음이라는 사람이 욕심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지.
참, 우리나라 사람들 갔으면 그 땅 다 차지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왜요? 네, 땅 욕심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아요. 왜냐하면 나라가 작아가지고 <laughs> 땅 욕심이 많아요. 막 쭉 가고 도시락 하나 싸들고 갔는데 쭉 가고, 아이고, 한낮에도 막 땀을 벌벌, 물 마실 시간도 없어. 도시락 배고픈데 도시락 이거 먹으면 도시락 먹는 그 순간에 막 뛰면 땅이 얼마큼 생기는 거예요. 엄청나게 생기죠. 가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이제 돌아서 이제, 이제 삥 돌아가지고 오는데 쭉 가라고 해가 뉘렁뉘렁뉘렁뉘렁 내려가. 아, 이게 도착 못하겠어. 그 더 쭉 가라고 뛰었어. 죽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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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드디어 꼬리 했는데 해가 조금 있다 푹 떨어졌어요. 자, 땡이에요, 합격이에요? 뭐가 있었어요? 해가 조금 있었어. 딱 밟자마자 똑 떨어졌어요. 자, 엄청난 땅을 얻었습니다. 성공했어요, 안 했어요? 성공했죠. 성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푹 쓰러졌어요. 그리고 죽었대. 뭐냐고요, 이게. 뭐냐고요.
욕심만 조금 덜 냈어도 살았을까요? 안 살았을까요?
사랑해.
따라합니다. 탐욕은 우상숭배다.
탐욕은 우상숭배다.
그 목숨 누가 준 거예요? 귀하게 여겼어요? 안 여겼어요? 무엇이 더 소중했어요?
땅이.
지 목숨보다 땅이 더 소중했어요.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옥이야 금이야, 여러분 다이아몬드보다도 더 어떠한 것보다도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희가 다윗처럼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를, 너희 집을 견고하게 해주겠다.
아멘.
누가 직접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성도는요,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성도는 내 욕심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아멘.
그럴 때 잘 되게 하시고 다윗처럼 잘 되게 하시고 전반기에 솔로몬처럼 잘 되게 하십니다. 후반기에 솔로몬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았더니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여로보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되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좋아하는 거 안 하고 순종 안 하고 살았더니 하나님 말씀 그대로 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사창교회 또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에게 형통하게 견고하게 잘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해주시고 잘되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